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이제 관계없는 문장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이 관계없는 문장은 흐름이라는 틀로 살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글의 흐름을 볼 때는 제일 먼저 뭘 봐야 돼요? 아, 그리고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흐름은. 그렇죠. 주제가 중요하죠. 핵심. 그렇죠? 왜냐하면 흐름이라고 하는 건 주제를 기준으로 삼아서 쭉 글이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글의 흐름은 처음에 주제를 제시하는 걸로 나타나요. 그 다음에 그 주제를 어떻게든 설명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끝납니까? 뭔가 마무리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일련의 흐름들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흐름의 성격을 생각하면요, 처음에 제시되는 문장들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문장들에서 뭘 알아야 돼요? 주제 핵심, 이걸 알아야죠. 그리고 그거를 좀 더 쉬운 말로 풀이하면요, 무엇이 어떠하다요. 자, 여러분 이거 명심하세요. 기준은 무엇이 어떠하다 이겁니다. 무엇이 어떠하다. 자, 그리고 단서를 제가 네 개의 어 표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접속사, 대명사, 관사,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흐름 유형을 풀 때는 늘 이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거를 제가 더 쉬운 말로 접대관내라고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흐름 나오는 문제를 보면 접대관내 이렇게 외워두세요. 접대관내, 알겠죠? 자, 그럼 요거를 어떤 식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고요. 여기에는 이제 흐름이란 말이 쓰였네요. 이렇게 흐름과 관련된 문제는 키워드가 접대 관내입니다. 접속사, 대명사, 관사, 내용. 여러분이 흐름 나오면요, 무조건 접대 관내를 쓰면 좋겠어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도록. 자, Workers are united. 일하는 사람들이, 노동자들이 단결합니다. By laughing at shared events. 공유된 사건들의 웃음으로써. Even ones that may initially spark anger or conflict. 처음엔 분노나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는 것들조차도.
자, 여러분이 속한 조직에서 좀 우스꽝스러운 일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실수. 그런 것들이 처음에는 화를 나게 할 수도 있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거를 또 따지고 보면은 웃을 수도 있는 거죠. 자, 다음 갑니다. Humor reframes. 유머가 재구성합니다. Potentially divisive events into merely laughable ones. 잠재적으로 구분하는 사건들을요, 단지 웃을 수 있는 사건들로 그렇게 바꿔놓는데요. 자, 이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Which are put in perspective, 관점으로 놓여지는 사건들이에요. As subservient to unifying values. Subservient 아직 아까 아래 나와 있죠. 뭐뭇에 도움이 되는 가치들을 하나로 묶음으로써. 근데 그 가치들은요, held by organization members, 조직의 구성원들에 의해 고수되는, 지켜지는 가치들이란 거죠. 그것들을 하나로 묶는다는 건 조직의 구성원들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단결한다는 거죠. 자, 계속 가겠습니다. Repeatedly recounting humorous incidents. 여기까지가 incident까지가 주어고요. reinforce가 동사입니다. 그리고 recount는요, 이야기하다라는 뜻이에요. 계속 말을 하는 겁니다. 반복적으로 재미있는 사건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reinforce랑 강화하다죠. 강화합니다. Unity, 단결을요. 자, 주어 동사까지 파악을 하시고요. 그 단결은 기초에 있는데요. Based on key organizational values. 조직의 가치에 기초한, 기초한 그런 단결을 강화한다는 거죠. 자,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죠. 지금 우리가 읽은 문장은요, 답지 일 번 앞까지예요. 그럼 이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 기준을 어떻게 정리해요? 무엇이 어떠하다. 이렇게. 무엇이 어떠하다. 그럼 무엇에 해당되는 게 뭐예요? 일단 일하는 사람, 노동자들이 나와야죠. 뭐 직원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직원은 여기 또 다르게 나왔죠. Organization members로, 조직의 구성원으로. 저는 이 의미로 갈게요. 조직 구성원으로. 그리고 이 조직 구성원과 유머가 나왔는데요. 무엇을 가지고 웃는 겁니까? 그 직장에서 일을 하다가 겪는 일들이죠. 그리고 이 둘의 관계는 제가 동그라미 표시해, 동그라미 표시했는데 이거는 좋다라는 의미예요. 어떻게 좋습니까? 단결을 시키니까 좋은 거죠. 자, 여러분, 그 내용을 요약할 때, 수능 지문의 내용을 요약할 때는 저는 이분법을 권해요. 좋다, 나쁘다. 그리고 거기서 더 나가려고 하면 어떻게 좋아, 어떻게 나빠. 요렇게 나가길 권합니다. 자, 이게 기준이에요. 조직 구성원에게 유머는 좋다. 단결을 시키니까. 자, 이제 일 번 가겠습니다. 한 팀이 반복해서 이야기를 전합니다. 쓰레기통에서 일어난 불에 대한 이야기를요. 반복해서 한대요. 하지만, 아, 그리고 그것은 처음에는 별로 우스꽝스러운 게 아니죠. 쓰레기통에서 불이 났다는 게. 그런데 하지만 이제 다른 내용, 그리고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 쓰레기통에서 불이 난 일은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추억이 되죠. 추억. 그 추억을 이제 자세히 보면요. The reactions of workers motivated to 뭐뭐 하도록 동기를 받은 조직 구성원들의 반응. To preserve safety. 안전을 지키려는, 보존하려는 그런 동기를 부여받은 직장인들의 반응이 sparked laughter, 웃음을 일으켰죠. As the stories were shared multiple times, as는 여기서 뭐뭐 할 때입니다. 이야기가 여러 번 공유될 때 by multiple parties in the workplace, 직장에서 다양한 사람들에 의해서 여러 번 반복이 돼서 공유가 될 때 웃음을 일으키는 거죠. 여러분, 여기 교실에서 그런 일 없길 바라지만 불이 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뭐 고데기 같은 거 꽂아놓고 있다가 거기서 불이 났다고 생각해봐. 그때는 막 난리가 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추억이 됩니다. 아, 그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그거 가지고 야, 그때 너 고데기로 그때 불이 났잖아. 그때 우리 죽는 줄 알았어. 그렇지만 잘 살아났지. 죠폴최 선생님 와서 구해줬으니까 <laughs> 하면서 이렇게 말하면 이제 추억이 되는 거죠. 예. 자, 계속 갈게요. 일 번은 뭐 괜찮네요. 그쵸? 그리고 이 번. 공유된 사건들이, 웃음을 일으키는 공유된 사건들이 가리킬 수 있습니다. 소속감을요. 여기서 since는 because의 뜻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거기에 있었을 테니까.
그것 안에 있는 유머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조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거기에 있지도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유머를 보지도 못한다는 거죠. 여기 지금 생략이 된 겁니다. 여기. 근데 뭐가 생략됐는지를 모른다고 하더라도 감은 잡을 수 있죠. 조직 구성원들만 웃을 수 있다. 자, 그럼 여기서 불이 났단 말이죠. 이 교실에서. 그러면 그거 가지고 웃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 교실에 있었던 사람들 뿐입니다. 다른 교실에 있었던 사람들은 모르죠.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그런 일들로 웃음으로써 이제 유대감이 더 커지는 거죠. 자, 이 번도 역시 업무의 유머, 그리고 팀 구성원 간의 단결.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Since, because의 뜻으로 또 쓰였고요. Humor can easily capture people's attention. 유머가 사람들의 주목을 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commercials tend to contain, 상업 광고가 담고, 담는 경향이 있습니다. Humorous element, 어, 익살맞은 요소들을, 뭐 funny faces and gestures, 우스운 얼굴과 제스처와 같은 것들을 담는 경향이 있대요. 자, 삼 번은 광고 얘기가 나오네요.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일단 체크는 해두고요. 자, 계속 사 번으로 가죠. 유머의 사례들이 기여합니다. enact는요, 제정하다란 뜻인데 여기서 만들다 정도로 보셔도 되겠습니다. 뭐 법이나 규칙을 제정하다, 만들다 할 때 많이 쓰이는 건데요. 여기서 유대나 결속을 만들다 할 때도 쓰입니다. 조직 구성원 간의 그런 유대를 만듭니다. 이거 맞죠? 앞에 나와 있는 사례를 정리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이제 오 번이요. Understanding the humor may even be required as an informal badge of membership in the organization. 유머를 이해하는 것이 요구될 수도 있습니다. 그 조직의 구성원의 증표로, 비공식적인 증표로 요구될 수도 있습니다. 오 번. 유머를 이해한다는 건 조직에 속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무엇이 어떠하다라는 주제에 맞지 않는 내용은 뭐예요? 삼 번이죠. 상업 광고하고 상관이 없잖아요. 지금 이 글은 조직의 구성원에게 유머가 단결시키는 긍정적인 영향을 한다. 이게 중요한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반복되는 표현들 살펴볼게요. 일단 무엇이, 누가 여기에 해당되는 말을 찾아야죠. 직장인, 근로자, 노동자. 근데 이게 이제 조직 구성원, 여기에 해당되는 단어 표시했고요. 그 조직에서 공유되는 일, 그것 가지고 웃는 거, 이런 내용에 제가 지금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화면을 보시면서 어디에 표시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쭉 같이 살펴보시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한번 표시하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 표시되는 내용들은 무엇이, 누가, 어떠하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내용은 조직의 구성원에게 유머는 단결을 고취하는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 내용에 해당되는 말들을 쭉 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를 이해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거를. 그리고 표시되는 내용들은 결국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 내용을 다 나타내는 겁니다. 동일한 내용을 다양하게 표현한다는 거. 그거를 이해하세요. 자, 이제 반복되는 말들 이제 묶어보면요. 조직의 구성원들을 나타내고 있죠. Workers, Organization Members, One Team. 이렇게요. 그리고 Parties in the Workplace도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맨 끝에 있는 Membership in the Organization도 조직의 구성원에 해당되는 내용인 거죠. 자, 이렇게 동일한 내용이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고요. 자, 단결하다 라는 것도 어떻게 나타나는지 보죠. 뭐 가치관을, 가치를 하나로 통합하는 거, 이것도 해당이 되고, 단결을 강화하다도 결국 같은 내용이고, 소속감, 그리고 you have to be there도 소속감인 거죠. 여기 enact bonds하고 badge도 결국은 그 소속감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단결. 자, 그리고 공유되는 사건들을 갖고 웃는 것도 계속 반복이 되고 있죠. 예, 반복해서 재미난 사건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그렇고요. 쓰레기통에 불난 것도 shared events에 해당이 되는 거죠. 그리고 유머의 사례들도 있고요. 자, 제가 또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조직 구성원. 일단 첫 번째 키워드인 거죠. 그 단결을 하죠. 그럼 조직 구성원이 단결을 하는 매개가 뭡니까? 여기서 유머죠.
유머.
조직 업무를 하면서 겪는 일들을 갖고 웃는 것. 여러분이 학교 상황을 생각해도 돼요. 여기서 동아리에 소속된 학생들을 알 텐데 그 동아리에서만 전해지는 전설, 그 동아리에서만 겪는 일들이 있죠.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풀이했던 거 지금 제가 이렇게 화면에 제시를 했고요. 지금 보시는 자료들은 제가 또 따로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말씀드린 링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관계없는 문장 푸는 요령을 보죠. 이거는 사실은 흐름입니다. 흐름. 그러니까 흐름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기준을 먼저 잡도록 하세요. 그 기준은 무엇이 어떠하다 이겁니다. 무엇이 어떠하다. 그리고 그거를 기준으로 잡고 제 이어지는 문장들을 정리를 하시면 돼요. 무엇이 어떠하다를 기준으로 삼고, 그리고 단서는 이거 외우세요. 접대관내. 알겠죠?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laughs> 제가 만든. 접속사, 관사, 대명사, 내용. 접대관내. 이 네 개를 어, 저는 흐름을 나타내는, 흐름을 묻는 문제에서는 항상 접대관내를 먼저 써놓고 의식적으로 그걸 가지고 문제를 풀도록 연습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어, 관계없는 문장 유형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어 치유를. 죠폴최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